좋으시겠어요. 자자자자자, 와타시의 티어는 골삼 삼십오 포인트. 자, 요즘 승률이 미쳤거든요? 와우. 이 중간에 해킹범만 아니었다면 진짜 승률이 장난이 아닌데, 슬슬 아마 좀 그래서 지금 정상화 될까봐 살짝 두렵긴 합니다. 오늘이 그날일까? 아, 나 너무 두려워. 지금 팔십삼 퍼센트거든요? 십오 승 삼 패? 뭐 할까? 아, 나 지금 몰라. 뭘 해도 이겨서 약간 두려운 상태예요. 네. 시징스. 어, 이거 봐. 스웨인이 자꾸 치고 올라와. 이유가 있는 거 아닐까? 스웨인으로 가볼까요? 십일호만 밴하고 스웨인으로 가면은 괜찮을지도? 근데 스웨인 원딜은 문제가 하면은 우리 상체가 에이디를 좀 맡아줘야 돼가지고. 어? 노틸러스를 하겠단 말이니? 정말 참된 서포터구나. 너에게 상을 주겠다. 스웨인이다. <laughs> 미안하지도 않나요? 그게 무슨 소리니? 아, 미드가 오리, 오리아나네. 근데 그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. 그거 어, 어느 때에 쓰는 저거예요? 언제 쓰는 대사야? <laughs> 나 그게 밈인 걸 오늘 알았거든? 아, 그냥 아무 때나 쓰는 거야? 어, 만능이네. 어, 근데 저런 애들 상대로 스웨인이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? 원딜은 못 살잖아.
네가 못 보는 힘.
정글님 에이디 해주세요. 어, 아, 근데 비에고는 좀 너무 숟가락통이 아닌가. 이를 구해는 스웨인 살살 녹이지 않냐고? 하지만 원딜도 살살 녹는다는 점. 그렇지만 원딜은 뒤에 있어도 되지만 스웨인은 앞라인 서야 되잖아요. 잘생겼잖아, 안전해. 스웨인 할 거야. 스웨인이랑 합을 어떻게 맞춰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뭐, 음, 운동 많이 될 거야. <laughs> 이럴 때 쓰는 건가? 스웨인 언니 왜 좋은 거냐고? 몰라, 이제 알아보려고. 아야, 한 대 맞은 거야, 나? 아야, 두 대 맞은 거야, 나? 나이스. 좋아요. 잘했어요. 노티님 그렇게 하면 돼요. 좋은데요?
멍청이들이 나를 내가 어떻게 이끌 수
얘 풀 빠졌었나? 어, 아, 이걸 끌려? 근데 얘를 잡으면 될 것 같은데, 그럼? 나이스. 아, 이거 캐틀까지 잡을 수 있었는데, 아, 내가 저거 스, 스웨이, 아, 이것도 못 먹네.
눈앞에
쓰레쉬 그랩을 생각 못했다. 근데 나 E 있고 그냥 Q로 잡으려고 기다린 거였는데 그냥 앞을 평타를 쳐주시네.
자기
굉장한 굉장한 도구 마인드. 너 맘에 드는구나. 좋아요, 좋아요. 그것도 뭔 밈이냐? 그거 어디서 나오더라? 편집자님이 저거에 써, 편집에 써가지고 알았어.
상황만 잘 파악하면
물걸레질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. 좋아요는 너무 저거 아니야?
잡았다. 나이스. 어우, 야, 노티라. 아, 노틸 숙련도가 괜찮은데요, 이 녀석? 아, 내 씨에스 먹는 게 너무 구데기인 거 빼곤 다 좋네. 아이고, 노틸이 먹었네. 나쁘지 않아?
희생양의 피로
망빠리 빨리 뽑아와. <laughs> 아, 뭐 했나 했더니만 그 후후후후 본 거구나. 아, 뭔가 했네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왜 이렇게 끼부림?
전쟁
나랑 듀오하고 싶나?
일부 후퇴일 뿐
요즘 같은 원딜 캐리 시절 비원딜이 <laughs> 좋아서는. 아니, 비원딜도 원딜이야. 비원딜 인권 운동합니다. 응, 아단 퀘스트 완료. 근데 스웨인한테 이거 좀 좋은 게, 원딜캐가 좋은 게 스웨인이 진짜 필요한 템이 많은 챔피언이거든? 챔피언 자체가 구데기라 템이 필요한 게 엄청 많은데 템창 하나 늘어난 거 좀 좋은 것 같다, 지금 생각해보니까.
다섯 내 사전에
신발을 뭐 살지가 좀 고민되긴 하네. 원딜 퀘스트를 완료하면 신발 말고 또 뭐 있죠?
이미 예상하고 있는
돈수금 늘어나지. 나 저거야. 라일라이라서 저거 있어. 끌었어. Keep going keep going keep going. Nice. 돈수금 늘지. 그래가지고 코어가 엄청 빨리 나오는 것 같아. 그래서 스웨인한테 좋은 듯? 스웨인 필요한 템도 많고 코어가 나올수록 좋아지는 챔이라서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습니다. 어, 좋아 좋아. 노틸 동생 좋아.
좋은
어, 뭐, 아, 한 입, 한 대 때렸는데 한 대만 더 쳐봐라. 나이스. 좋아. 좋아요 좋아요.
많지 않지.
아하, 애들이 오는구나. 어, 뭔데? 오, 잠깐만. 우와, 잠깐만. 으, 나 맞아줘잉! <laughs> 죽었네. 아씨. 야, 그웬 딜이 확 들어와가지고 깜짝 놀랐네. 어, 아, 신, 아, 신발 여기 있지, 참. <laughs> 아, 신발 자꾸 까먹네. 조냐 사고, 비사지에 피피저주 살까? 비사지 괜찮을 것 같아. 비사지에 방템 하나 더 살까, 그냥? <laughs> 사치스럽다. 템을 여러 개를 살 수 있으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강타, 강타, 강타. 강타, 강타, 강타. 쓴 거냐? 아, 에라이. 슬로우! 이 자식아! 슬로우다! 하하하하. 나이스. 뒤에 저거다. 케넨이다. 어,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조진 것 같은데, 얘들아?
어? 우리 사 대 오야? 아, 우리 제이스가 없구나. 하하이. 에헤이, 조졌네 이거. 나는 삼 코어 나왔고요. 캐틀보다 나, 코어 나온 속도는 엄청 빠르긴 해.
우리는
이거 싸움 맞냐 근데? 아, 이거 저걸로 튕겨서 갈걸. 어? 이거면 할만하다.
아군이
기절 왜 이렇게 길어? 근데 이러, 이러면 우리 미드 밀리거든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스웨인이 캐리해야 되는 게임은 근데 좀 문제가 있는 건데. <laughs> 문제가 있는 게임인데 이거. 어? 아, 원딜은 이게 문-, 아, 이거 스웨인은 이게 문제야. 아, 이런 좋은 기회가 왔을 때 한 번에 컷을 못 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어, 이거 좋다. 할만하다. 나이스. 아, 이거 근데 이거, 아, 이거 쓰레쉬 잡으려고 풀 쓴 거 좀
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낭비인데. 아, 풀 괜히 썼다. 어, 돈이 이렇게 많은데 비사지를 사야 한다는 사실이 좀 그렇네요.
다 죽여도 그만이지.
약간의 단점이라면, 오. 까비. 어? 어, 이거 큰일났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시 덤벼, 씨마. 난 싸울 상태가 돼 있어. 아, 아니야. 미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진짜 아깝다. 아. 오, 잡긴 했다. 와, 얘 저 헤드샷 왜 이렇게 세냐? 어, 이, 오리 죽었다. 어, 비에고님 왜 용감하게 달려들었죠?
제압되었습니다.
무슨 용기로? 아이고, 죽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에헤이, 조졌네 이거. 근데 이거 소신발언, 제이스가 좀 노슬 몬 것 같아요.
날
채팅으로 치자고? 제이스님 실례지만 노슬 몬 것 같습니다. 아, 선생님 죽으면 씹으면 큰일나요. 어, 풀한 풀 좋아. 아, 그래 죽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러면 손해인데.
뭐가 달라져?
얘, 얘 궁 없어, 얘 궁 없어. 헤헤헤. 아, 이거, 이거 이러면은 저 제이스가 쓸모가 있어졌어. 왜냐면 이 쓰레기 같은 제이스한테 궁을 빼가지고 이 녀석이 게이득이야, 게이득이야. 근데 문제는 이렐리아가 왔거든요?
아군이
근데 나 좀 단단하긴 한데. 그 제가 탱커라고 생각하고 딜을 넣어보세요, 그 오리아나님.
어, 다 하고 있어. 내가 해주고 있어, 해주고 있어, 해주고 있어, 해주고 있어. Nice! <laughs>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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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에이스가 괜 공 빼줘서. 라고 이제 칭찬 아닌 칭찬도 해주고. <laughs> 고마워. <laughs> 어휴.
당했습니다.
아!
제압되었습니다.
오, 그렇지! 제이스야, 그렇지. 근데 얘들아, 우리 아직 게임을 이긴 게 아니야. 지금 서로 저거 할 때가 아니란다. 아직 게임을 이긴 게 아니에요. 집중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이렐이 문제인데. 오리랑 나 없어가지고 이렐 대처 안 될 텐데. 할 수 있나? 아, 안 되겠다.
더블 킬.
흠스.
남은
그러니까 너무 훈훈했다. 우리 게임 끝난 것도 아닌데 너무 훈훈하게 게임했어. 이거 잘못 싸우면 너무 좁은 골목 한타라. 근데 궁을 좀 좋게 뺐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얘 프리 딜이야. 잠깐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뒤에 잘 처리됐냐? 어떡해? 어, 다행이다. 잘, 잘 됐구나. 어, 그냥. 오, 나이스 제이스 뭐야? 해주는 거냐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맞아. 근데 내가 일 대 삼 하고 있었음. 진짜 인정. 아, 돈이 너무 많아. 야, 협곡에도 모루 추가해라. 협곡에도 모루를 추가해라. 내가 안 죽고 잘 해야겠어요. 강철보다 이게 낫냐고? 몰라. 어? What? 바론탑 잘 잡았네. 어떻게 먹었지? 어, 잠깐만. 노틸님 왜 거기서 물렸을까나? 뭔가 조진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? 와, 이거 조졌다. 아, 이거 씨. 아, 나 풀 진짜 열심히 눌렀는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그거 끌리면 어떡해! 어, 그래. 끝나나? 이러면? 어, 야, 너 죽으면 큰일 나. 오, 살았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노티라 몸 던져서 막아라. 막을 수 있나? 아, 이거 끝났다. 아. 아, 이게 이렇게 끝나냐? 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, 야, 이러고 끝나는 거 진짜, 아, 마음이 아프네. 아, 이걸 이러고죠? 아, 이걸 지네. 아. 아, 근데 이게 바론 먹힌 거가 좀 크긴 했다. 바론 먹힌 거 좀 컸고요. 아, 근데 수위는 진짜 좋았다, 그죠? 아, 아까 좀 과도하게 훈훈해가지고 그러고 졌네. 국산 엔딩 나버렸네. <laughs> 아, 스트레스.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. 스트레스 받네요. 잘 때 생각날 거야. <laughs>